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코즈입니다. 네, 오랜만에, 어, 유튜브 생방송 한번 해보네요. 자, 잠시만요. 자, 오늘 할 게임. 할 게임은, 음 요즘 요즘 한창 핫한 게임이죠 핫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일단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오늘 시작을 할 건데 제가 어쌔신 크리드 어, 시리즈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암살 암살이라든지 잠입 액션 뭐 이런 이런 부류의 게임은 되게 좋아하는 좋아하는데, 그 중에, 어, 세신크리드를 가장 좋아합니다. 네. 서론, 30... 길게 할 필요 없고, 네, 바로 한번 시작해보죠. <laughs> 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음성 언어가, 이제, 어, 뭐야. 오, 아, 이렇게 움직이는 거구나. 음성 언어가, 이제, 잉글리시 아, 음, 별글리시 아... 할게요. <laughs> 뭐, 뭐라 쓴 건지 모르겠다. 저 뭐야? 힘, 히... 기호가 희미하게 보일 때까지 밝기를 조정하십시오. 희미하게? 약간 좀선명하게 할까? 이 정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자, 그러면은 바로 새 게임 한번또 시작하죠. 아, 이거 계속 이거, 이렇게 움직이는 건가? 옆에 이런, 이거는 뭐지? 아, 제가 그, 어세싱 크리드 이거 구입하면서 기본 팩이 아닌 디럭스 팩으로 구매를 해가지고 이두 개가 아마 있는 것 같아요. 뭐, 암살제 상비를 완성하십시오. 새로 추가된 페가수스 팩으로 캐릭터를 업그레이드 하십시오. 이 팩에는 장비 1 세트, 한 개, 무기 한 개, 탈것한 개가 들어있습니다. 뭔지 볼까요? 어허, 추가 콘텐츠 아. 보유, 보유. 아, 이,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준 건가? 뭐지? 탈것 이거 말... 말이고 배... 염소 자리... 아, 염소 자리 그러면은... 페가수수가 뭐야? 페가수수가 어떤 거지? 이건가? 얘네가 페가수스 팩인가 모르겠네. 코드, 무슨 코드 얘기하는 거지? 아, 자, 그냥 상점, 상점은 또 뭐야? 아아 아. 하러 갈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차 세차하고 왔는데. 하. 차에 또 문제가 생겼어요. 차에 지금 냉각수가 어디서 새나 봐. 냉각수가 지금 바닥을 치고 있어가지고 대충 이래저래 해서 그냥 보충하고 왔는데, 서비스 센터 가야겠네. 내일 자, 스파르타의 왕 레오니다드. 레오니다스. 아 영화 영화 0배 같죠? 300 같은데 영어에서 되게 멋있게 나왔는데. 이모습도뭐 괜찮긴 한데. 음... 페르시아인가? 페르시아랑 그거죠. 전쟁하는 거. 페르시아 맞나? spartans every breath that you have taken has led you to this moment every drop of blood sweat and tear all of it has led to where you stand right now Oh, Persians come to make slaves of us all. I have a better idea. I say we drench the gods with their bloods! What say you, Spartans? For our sons! For our daughters! For oh. Sparta! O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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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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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원래 게임이 이런가? 지금 뭔가 핑이, 핑계... 이게 좀 대사 치는 거랑, 대사, 대사라 한다고. 아무튼 대사 치는 거랑 행동이랑 뭔가 안 맞는 거 같은데? 여긴 또 맞네. 오, 봉패 던지고. 캡틴 아메리카야. 허허허, 힘도 좋아. 오. 아이고. 오 호호, 哦哦哦 아, 내가 얘를 조종하는 거구나. 공격은 뭐지? 아, 이거야? 훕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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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서 x 아 회피가 뭐야 이거 아 에런 아 아파 x 오 호호호 오호! 와우! 와우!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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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야, 쪘는데 이거? 오호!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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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우씨 안 맞았어 야 근데 이거 조준점 막 그런 게 없어가지고 대 공격하기 되게 힘드네 반격기도 있나 이거? 전병 허허허허, 뭐 이거 뭐야? 오, 데미지 더 올라갔어요. 오 아이 비켜봐, 비켜봐, 아, 아파, 아이 이, 놈들이 자꾸... 어허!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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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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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허. 야, 제대로 들어왔다 이거. 오호 엄청 센데 이거? 쟤끼가 아 뭐야 이거 뭐야 <웃음> 뭐야 뭐야 <laughs> 사진 왜 찍는거야 이거 아저 라곤 어떻게 하는거지? 와와 와, 미쳤다 아아 라고 나는 거 알았어 어허 오. 죽어라 야 화살기 어 뭐야 얘네 다 죽이는 거 아닌가 아 아닙니다 어 Pumber, oh you uh mix button. I'll bring Xerxes is your head. Sexy sends his sheep to slaughter! Come, punch it. Aha, I'll bring Xerxes is your head. You insolent Spartan foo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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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ome and get it. Your bloodline ends today. I'll get drunk on your blood as t t 바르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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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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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어쌔신 크리드를 하러 왔는데 갑자기 스파르타 스파르타가 돼 버렸네. is 스이 스파르타. <laughs> 아, 개쩐다 이거. 영화인데, 진짜. 영화인데 영화야. We are betrayed, my king. Texas. Oh, you know me, location in Rekuman? They are coming. by dawn, you will be completely surrounded. We are Spartans. When are we not Spartans? Ah, the oh. Lord oh. will oh. mean nothing.

카트 없이 그냥 뚫어버리네. 뭐지? 핫산 this is big, l l a Do you really think it's the spear? This is the one. The book was almost right on top of it. 레오니다스가 <laughs> 쓴 창인가? 애니머스 i 애니모스 그거죠. 그 어쌔신 크리드에서 보면은 이제 저 장비로 뭐 조상의 DNA 뭐 찾아 가지고 음 그때 시대로 이제 돌아가는 거. 그런 장비인데 되게 신기한 것같 아하! 난이도! 아하! 쉬움, 보통, 어려움, 악몽 악몽? 어...씨... 어...나는... 어...일단... 음 복합적으로 좀 해야되니까 그냥 보통으로 갈게요 자, 두 가지가 있는데 가이드, 탐험 가이드 좀더 전통적인 방식입니다 화면에 항상 화면에 항상 표시가 나타나고 퀘스트 목표를 자동으로 알려준다 어, 플레이어는 세계를 조사하여 표적과 퀘스트 목표를 찾아다녀 찾아내야 합니다. 아, 이건 말 그대로 그냥 탐험이네. 혼자 이제, 혼자 오픈필드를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뭐, 퀘스트라든지 그런 거다 이제 찾아내는 거고, 이거는 알려주니까. 그러니까 시스템상에서 이제 알려주는 대로 오라고. 뭐 그런 거죠. 난 탐험. 탐험이 좀더 재밌겠는데? 가이드는 뭔가 좀 이렇게 딱딱한 그런 기분 들것 같고 페가수스 <laughs> <laughs> 장비 한번 입어보고 싶다 Irodotos was the first recorded historian, so there's a lot more truth in that text than you think. I mean, what better way is there of finding Isu artifacts than by trusting in the guy who claimed to meet an actual descendant? I know, but... I need you to trust me. You could be right. This spear, this book, it could all be crap. But, but something you tell you tells me it isn't, and I'm certainly not gonna let Abstergo find out first. You're right. We haven't got much to lose anyway. There's just one small problem. What is it? This manuscript is in rough condition, to say the least. The DNA found on the spear has identified two different individuals. You're going to have to pick which strand of DNA to pursue. The choice is yours. DNA? 아, 이, 이거는 이제 캐릭터 그런 건가? 알렉시오스, 카산드라 얘네... 얘네를 어떻게 선택을... 해야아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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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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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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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산드라 나중에는 저 남자도 TV 한번 해보, 해보죠 한번 니 테스트 2개가 똑같, 똑같은건가? 남자 여자? 똑같은거면 할 필요가 없지 포위베 음. 포위베가 뭐야 칼로니아섬 431년 제우스인가? 이거 포즈가 제우스인데. 진짜 죽인다. 와, 와, 대박이다, 이거. Sandra. hey shit face huh get down here well cyclops got a message for you 사기꾼. tell your boss he can stick it that's for uh. last week malaka Cyclops said you like to act tough, so act tough. Get a little closer, and I will. You should not. The Cyclops. Oh, oh, yeah, down come, yeah, If the Cyclops wants to teach me, tell him to come here himself. Never mess with the Cyclops. Oh, yo, oh. oh. Mm. Last week. This shit happens every week. I can't keep doing this. I... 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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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h. Thanks for the warning. 나 캐릭터 잘못 고른 거 같은데. <laughs> oh. What happened to you? It's nothing, Phoebe. Ah, 얘가 포이베구나. The Cyclops again, huh? Hasn't he learned his lesson yet? Apparently not. Of course. Help yourself. 이 <laughs> 오, 독수리다. 이카로스. <laughs> 어 되게 귀여운데? I <laughs> 나 독수리 너무 귀엽다. 뭐뭐 뭐, 뭐라고 했어? 어, 일단 일단 이거. 나 독수리 보느라 나 뭐라 했는지못 봤다. so what are you doing here oh i almost forgot marcos is looking for you marcos what does that weasel want now don't know he wants you to meet him at his new house his vineyard. what a vineyard Malaka! it's on the road to sami he says wine will make him rich oh 3위로 가는 길 어디쯤에 있는데 제우스상? 제우스상 남쪽? 일단 가보죠 제우스상 남쪽? 뭐 돈? 어, 얘네 살아있었네? <laughs> 내가 아까 칼로 베지 않았어? 아... 플레이어의 선택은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건 모두에 영향을 미칩니다. 아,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제 이게 스토리가 스토리의 흐름에 영향을 주는 주는가 보네요. 음. 가자 Tell that o n e freak if ever s e n s you here again, I'm gonna cut out 독수리한테 눈알을 줘 버린데. 자 to 장비 획득하기. 아하 역시. 어 아! 어쌔신은 이런 맛이지. Let's get this on. 부러진 활, 용병의 벨트. 오와 뭐야? 오케이 이거 입고. 이것도 이거 있고 다른 거 없나? 이거 없고, 이거 없고, 이것도 없네. 가방. 부러진 활. 음아 퀘스트가 이렇구나. 지도. 야 잠깐만 와우와 자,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와 미쳤다 이거 와야 일단 저장하고요 와 이거 진짜 겠다 와. 일단 퀘스트 일단 확인하고. 아니 뭐뭐확인했 줘. 뭐야 어디 있는 뭐야? 어 아니구나. 일단 갑시다. 근데 탐험모드라고 했는데 위에 저거 뜨네? 퀘스트 수락하면은 그냥 뜨는건가? 드라크마 이게 게임상에서 그 화폐 그런건가? 야야야 뭐냐 뭐냐, 너 뭐하냐 너 뭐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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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뭐야 뭐? That smells lovely. Probably time I emptied it. 뭔데? 가자. 오. 어? 물음표 있는데? 잠깐만, 어, 뭐, 이게, 이게 지금, <laughs> 위에 물음표가 되게 많거든요? 뭐야, 이거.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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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가보죠. 어? 뭐야? 야, 야, 야 놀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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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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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것들이. 야, 야. 야! 거기 살, 이 새끼야. 아이씨. 엄마 あっいい。